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푸른 우리 교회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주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사장님 얼른 오세요.
아, 같이 가요.
얼른 오세요.
네, 뭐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잠깐 가보셔요. 아, 자리가 없어요. 아, 가보셔요. 빨리. 가봐요, 빨리. 가봐요, 빨리. 아유, 더워요.
날씨 너무 덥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 뭐 먹을까요?
글씨요?
나 별로 배가 안 고픈데 우리 우동 하나에 떡볶이 하나 먹을까?
아, 좋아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오세요.
사장님, 저희 우동 하나에 떡볶이 하나만 갖다 주세요.
예, 예. 우동 하나하고 떡볶이 하나요?
네.
네, 네, 금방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날씨가 그냥 왜 이리야?
너무 더워. 폭염이야, 폭염.
예.
아우, 힘들어.
아유, 이놈들! 어디 식당에서 그렇게 뛰어? 천천히 뛰어요.
다치니까 천천히 뛰어.
아유, 그 집사님 얘기 들었슈?
뭔데요?
아이, 그러고 그랬대. 어? 아, 그러고 그랬대요.
진짜?
그러니까.
웬일이야, 웬일이야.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다니까요. 아유, 그때 알아봤어. 잠깐만.
사장님,
왜 접시도 안 가져오고?
아, 예, 예. 예, 예.
저희 접시 8개만 갖다 주세요.
저요.
접시 8개요.
네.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아유, 그냥 그 굶 뛰어, 이 식당은.
사장님, 사장님.
아, 예. 아유, 아유, 바쁘다. 아유, 왜 자꾸. 예.
저희 애기들 포크도 5개만 갖다 주세요.
아유, 또 포크 5개요.
네.
아유, 아유, 정신없네. 아유, 애들아, 똑똑 조금만 뛰어, 임마.
아이고, 우리 애들 다쳐요. 천천히 뛰어요.
근데 음식은 왜 이렇게 안 나와?
아유, 음식.
아유, 바쁘네. 아유, 정신 나왔네. 그만 그만 뛰어. 자, 우동 하나, 떡볶이 하나, 포크 4개.
아유, 어?
자,
사장님, 이거 우리 거 맞아요?
예. 어?
음식 양이 너무 적은데요?
아니 떡볶이 하나에 우동 하나. 똑바로 나왔는데.
양이 너무 적잖아요.
아, 적게 시켰으니까 적게 나온 건데.
이?
사장님, 저한테 화내시는 거예요?
아니 화가 아니고, 아 그대로 나왔는데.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사장님.
집사님, 집사님, 저 알죠?
그러니까.
내가 다른 거 다 참아도 이런 대접은 못 참아요.
못 참. 아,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얘들아, 일어나, 가자, 가자.
얘들아, 우리 가자.
아, 진짜.
이거 못 먹겠다.
아, 그런 줄 알아요.
살다 살다 교회 집사들이 겨자니까. 야 김용훈아, 손님 나가시고 선물해라.
아, 늦었다. 드라마 볼 시간인데. 늦었네. 어머, 깜짝이야. 이게 누구야, 이분은. 어머, 예수님? 어머, 예수님 비켜봐요. 아, 좀. 아, 나 늦었어. 잘생긴 남자 봐야 돼. 빨리. 어우, 쥐야! 어머, 세상에 저 잘생긴 얼굴 좀 봐. 어머, 난 어떻게 저런 어머 다리 긴 사람이랑 만났나. 뭐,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하니. 지금 저 봐라 얘. 어머 세상에. 어머, 근데 어쩜 좋아. 둘이 남매래. 어머, 어쩜 좋아. 둘이 남매 어떡해.
뭐라고 남매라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오늘 또 깨졌네. 예수님 여기 계시면 어떡해요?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예수는 교회에. 얼른 가세요, 얼른. 얼른 가세요, 얼른. 이대리, 이대리,
네.
빨리 가져와. 아, 회사 생활 몇 년인데 이렇게밖에 못해와? 다시 해봐!
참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오늘 날씨 좋고 어디 한번 홀인 한번 해봐. 어머머, 예수님, 여기에 웬일이지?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예수님 잘 오셨습니다. 어디 한번 제가 간곡한 기도가 있어요. 저 오늘 홀인 칠 수 있도록 예수님.
사장님, 골프채는 우드로 드릴까요? 아니면 아이언으로 드릴까요?
아유, 골프 친 지가 몇 년인데 그것도 몰라? 아이언으로 쳐.
우드로다가 사모님이 거리가 좀 들어갈 것 같으니까 우드로다가
아우, 빠져먹었는데요.
사모님, 채 그렇게 잡으면 홀인은 못합니다.
네.
좀 잘 좀, 좀 잡아주세요. 아, 여기, 아니, 이거 똑바로 잡아야 돼.
네?
예수님, 맞아요, 맞아. 나는 예수님도 골로 가. 지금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아, 예수님, 저 구석으로 좀 가요. 아, 다시. 이쪽. 저기, 자기가 홀입니다. 자, 하나, 둘.
네.
사모님, 나이스 샷!
나이스 파는 무슨 나이스야. 홀인도 못했구만. 아우, 성질나.
아, 진짜.
오늘은 깡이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우리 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 불기둥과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사람들을 보호해 주시고 먹여 살리셨어요.
그런데 만나는 빵 종류죠?
떡집도 있는데.
아니, 떡 같은데?
아니, 빵이에요, 빵.
아유, 여기 파리바게트 빵집 좋은 데 들어왔던데, 여기.
빵이라니까요. 네.
떡이라고요? 아, 내가 알기로 빵 같은데.
떡 잘하는 데도 있는데.
자, 그만들 하시고요. 우리 성경 문제 계속 풀까요?
근데요, 목자님. 저희 목장 MT 언제 가요?
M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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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T. 아이, 새불도 간 김에 때려타고 바로 이번 주에 가죠, MT.
아유, 정말 목자도 못해먹겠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어디 가셨지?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할렐루야.
예수님.
예수님,
나는 항상 너희들과 함께 하노라.
아멘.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예수가
계시니 시험이 오나 병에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